엉클타임. 자, 우리 친구들이 드디어 기다리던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 발표 시간이 돌아왔다. 당첨자 발표 시간!
발표!
우리가 선물을 준비했는데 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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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째서?
왜 선물을 줬는데도 가져가질 못하니? <laughs> 왜 선물을 줬는데도 가져가지 못해? 선물이 여기 있잖아. 지금 댓글을 두 명이 달아줬는데 두 명의 카톡 아이디를 확인해본 결과 두 명 다 없는 아이디로 나와.
정상이 없어.
자, 바로 들어간다. 댓글 쭉 보면은 여기 조필이라고 쓰여있는 친구 있어. 조필 카톡 아이디 050824.
24
자, 그럼 우리가 이제 카카오톡으로 넘어가서, 자, 그러면은 YOUN050824 이제 친구를 등록하겠습니다.
YOUN D
사용자를 찾을 수 없습니다. 이게 무슨 일이야? 선물을 준비했는데도 가져가질 못하니 왜 못 가져가는 거야? <laughs> 자, 어쨌든 저희 구독자의 이벤트 두 분이 계십니다. 두 분 중에 저희가 한 분 선정해서 선물 드리려고 했는데 YOUN050824님 당첨되셨는데 아이디가 그게 아니야. 다시 한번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세요. 3일간의 유예를 줄 거야. 3일이 지나면은 이 쿠폰은 우리가 먹을게. 자, 그렇다면은 저희 엉클타임 이벤트 해준 모든 친구들 정말 고맙고, 엉클타임 이벤트 구독자 100명 되는 그 시점에서 우리가 또 한 번의 이벤트를 할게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우리 친구들 삼촌들 영상 재밌게 봐주고 잘 즐겨줘서 고맙다는 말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에게 전하고 싶어요.
엉클 타임.
엉클타임. 잠깐만, 너 안 따라했어. 너 지금 안 따라하는 거 내가 봤어. 내가 다 같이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너 안 따라하는 거 내가 지금 봤어.
나도 봐서
다 같이 시작!
엉클 타임.
엉클타임! 댓글을 달아줬던 YOUN050824 친구, 다시 한번 카카오톡 아이디 알아보고 댓글 달아줘. 많은 선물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.